애니스 물걸레 진공 청소기.
살림살이하는 주부로서 제가 가전제품 고르는 거 굉장히 깐깐하거든요. 특히 여자들은 혹 해서 사놨다가 쓰지 않는 경우 진짜 많죠. 그렇죠? 더군다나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워낙에 다양하니까요. 그런데 애니스 청소기를 사용해 보니까 쓸어주고 닦아주고 한 번에 모든 것이 해결되니까 그렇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장합니다. 매일매일 쓰게 되실 거예요. 진공 청소기와 물걸레 청소기를 둘 다 꺼내는 번거로움 없이 딱 하나만 꺼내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 청소기는 애니스에 맡기고 여유로운 생활 즐기세요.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유혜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은 다음 맘님 채팅창 조금만 키워주세요. 영은 다음 맘님께서 들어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주말, 오늘 엄청 강력한 한파더라고요. 아마 주말 나들이 가시는 것보다는 일단 집에서 꾸준히 있을 텐데 집에 있으실 동안 뭐 하세요? 청소. 그동안 밀렸던 집안일들 하셔야 되는데 또 한숨부터 나오시죠. 아, 또 그 어느 세월에 하고 앉아있냐. 오늘은 저희가 좀 쉽게 도와드릴게요. 애니스 진공 물걸레 청소기 함께합니다. 정말 이미 저희 무궁화에서 가장 뜨거운 상품이었고요. 저희 이번 주말에도 벌써 두 번 이제 마지막 방송인데 계속해서 정말 너무나 성원이 뜨거워서 오늘 한 번 더 이렇게 합니다. 원래 편성이 안 되어 있었는데요. 워낙 고객님들께서 요청이 많았어요. 애니스 또 언제예요? 언제예요? 그 방송 놓쳤어요? 언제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방송 함께합니다. 어, 사랑님 안녕하시고요. 무궁화 한송이 감사드립니다. 어, 물, 그, 진짜, 아까 우리 도입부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김혜영 씨 아시죠? 방송인 김혜영 씨. 그분이 정말 아주 삼십 년 차의 내공이 단단하게 아주 딱 박히신 주부라고 해요. 주부님들이 이미 아시는 그분도 쓰시면서 너무 좋다. 믿고 쓰는 애니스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오늘 맘들께서 많이 들어오셨잖아요. 우리 맘들께서는 더욱더 어 그래 진짜 나도 공감이야. 정말 청소기질하기 힘들고 물걸레질하기 힘들 때 그때 애니스 한번 써보면 어떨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잘 들어오셨고 애니스를 딱 보셨을 때 좀 눈에 낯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 지금 애니스가 어떤 거냐면요. 아이가 다섯, 불어라 미풍아, 시청률 팡팡 터진 그 주말 드라마 아주 황금 시간대에서 정말 드라마에서 협찬되어 있으니까 아이가 다섯에서는 소유진 씨가 사용하셨고요. 불어라 미풍아 지금도 아주 인기리에 방영하고 있죠. 불어라 미풍에서는 금보라 씨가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고 아 그거 아 그거 눈에 낯익어 뭔지 알 것 같아 하셨던 분들, 네, 오늘 그 애니스가 맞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보니까 어, 뿌람님께서 안녕하세요 하셨고, 모모사랑님 감사합니다. 무궁화. 영림다운맘님께서도 무궁화 감사드립니다. 근데 저희가 오늘 정말 특별한 혜택을 함께하고 있는데 저희 시간도 위에 좀 띄워주세요. 자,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좀 잡아주세요. 세상에나. 사실 정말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있어요. 가격. 이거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원래 이십사만 팔천 원 하던 게요. 오늘만 무궁화에서 이 가격 십구만 육천 원에 함께 하는데, 자, 생각해 볼게요. 이십사만 팔천 원도요, 괜찮은 가격이가 왜냐하면은 청소기도 있죠. 물걸레도 되죠. 둘 다 되니까 이십사만 팔천 원에 구매를 하시더라도 애니스면 믿고 가야겠다 하시는데, 오늘은 무궁화에서만 최저가 십구만 육천 원을 함께합니다. 무궁화 가격이고요. 다른 거 한번 검색해보세요. 이 가격이 나올 수 없습니다. 자, 근데 정말 좋았던 게 가격적인 혜택을 가지고 가신다면 그 다음에 좋았던 건 쓸고 닦고 한 번에. 세상에 저는요 진짜 청소기질 한 번 하고 나면 또 걸레질 할 생각이 어 짜증이 확 나와요. 근데 애니스는 쓸고 닦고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진공 청소기가 같이 되어 있는데요. 이 진공도 그냥 같이 되어 있는 거가 좀 강력하지 않지 않을까 걱정하세요. 진공 육 회가 돼 강력한 사이클론 방식으로 정말 우리 미세먼지까지 다 빨아들여주고, 물걸레 오 점 일 킬로그램의 중량감으로 바닥과 딱 압착시켜서 정말 닦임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는 깨끗한 느낌의 애니스 오늘 정말 좋고요. 거기다가 안전한 자동 전원 차단 기능까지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다가요, 이 그 스틱 부분을 딱 칠십 도 이상의 각도로만 세워만 놔도 알아서 안전하게 정지가 되고, 과전류